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이거 예, 이든님 거 들어왔습니다. 이든님 거. 이든님이 지금 물어보신 게 결장 대상담을 물어보셨어요. 플레이어 스킬이, 이든님 결장 이기고, 이, 결장 이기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왜 풀스가 왜 안 찍혔어요? 풀스 다 찍으셔야죠. 이거 다 찍어야지. 예, 예, 이, 이길 수 있죠. 왜? 상대방은 풀스 다 찍었잖아요. 상대방도 풀스를 안 찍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상대방은 풀스 찍었는데 이드님은 풀스를 안 찍혔잖아. 그러면은 불리하잖아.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죠. 어, 크리스탈이시고, 어, 승률은 칠십일 퍼센트 좋으신데 크리스탈에서 음, 보자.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테오 보호진영 쓰시고, 카일이, 카일하고 오를리 들어가셨는데 오를리 왜 넣으셨어요? 잠깐만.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예. 아, 오, 오를리 잠깐만 왜 넣었어요? 오를리? 어. 오를리는 여기 보다시피 마법형 영웅, 영웅 네 명 이상일 때 상태 이상 면역 반사 때문에 넣으신 거면은 솔직히 요즘 반사로 피해주는 애들이 클레비스 빼고는 없잖아요. 방덱. 예, 방덱 때문에 얘를 넣는 거는 좀 아깝죠. 차라리 방덱 때문에 얘를 넣을 거면은 어? 에이스를 넣든가, 어? 차라리 반감 뭐 저거 뭐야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그런 애들을 넣으시는 게 좋죠. 어? 상태 이상 면역도 아니고, 어? 상태 이상 면역으로 쓸 거면은 오롤리가 아니고 앞에 네 줄에 다 마법형으로 들어가야죠. 어, 지금 계시, 지금 있으신 거에서 한번 봐드릴게요. 뭐가 좋은지 덱이. 음, 근데 테오가 왜 공격, 공격 대표죠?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
에? 이거 무슨 덱이야? 이럴 거면은, 이렇게 쓰실 거면은 밸런스고, 그리고 실베스터가 양약이에요, 그러면?
이 손으로 증오한다.
아닌데?
반드시.
이거 뭐야? 이 방어형 대표 있죠? 방어형. 그러니까 방대표. 방대표는 속공에 영향을 안 받아요. 방어, 방대표는. 이 방대표는 속공에 영향을 안 받아서 방대표에는 이제 보통 이제 스킬 잘 쓰게끔 하게끔 양약이나 이런 걸 꽂아줘요. 방대표를 테오로 하는 거, 예, 테오를 하든 뭘 하든 해야 돼요. 근데 방대표를 테오로 하자, 테오로 해야 돼요. 여기서는 방대표를. 방대표 테오하고 공대표는 카구라죠.
이 손으로 증.
공대표는 카구라예요. 그리고 방대표를 했으면 속속이 들어가면 안 돼요. 테오는 양약을 써야죠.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
양약을. 이게 속속이 잘못된 거예요.
약공, 약점 공격 팔짜리 하나 있고. 지금 양약 끼신 분이, 양약 낀 템이 있나? 착용 장비, 레이드, 양약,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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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팔라노스. 아, 팔라노스 사십사 렙? 그러면은 이 덱에서요. 음, 자, 여기 팀해제 팔라노스 있어.
숙녀에게
팔라 엠에스 렙이 낮아서 제, 저, 저, 저 마스터 일인데요. 저 팔라 사십이 렙입니다. 삼 업 없이.
내가 세상을
저 삼 업 없어요. 팔라 사십이 렙. 마스터 일까지 갑니다. 그 대신 그 쓰는 게 왜 썼냐면, 그니까 테오랑 실베가 그나마 좀 장비가 되니까 써도 괜찮아요.
세상을 재건하겠다.
근데 지금 크리스탈에서는 상관없으실 것 같은데? 자, 우선은 대표자로, 그러면 대표자가 바뀌죠? 방대기 팔라, 테오 그대로 속속 그대로 끼고 카구라 하고, 예, 오통감 때문에 쓰는 거죠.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자, 카구라 각성 속복 상승, 이거 각성해야죠. 이거 각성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있어요. 각, 이 구상 보석도 있죠. 부상 보석도 각, 각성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 차이가 커요. 예, 각성을 해주셔야 된다고. 각성해서 강화는 늦게 하시더라도 각성을 하는 게 좋아. 예, 지금 이거, 지금 여기서는 이거 무조건 지금 해야 돼. 지금 각계, 각, 각성 보석이 있으시면 각성해야 된다고. 진화 있어요? 근데 왜 안 나와 옆에? 재료가 없네? 보석 오 강짜리 해놓은 거 없네? 어허. 각계증 이거, 예, 진화하세요. 제일 먼저 할 거, 예, 얘랑 실베도 있으시겠죠. 실베. 실베는 해놓으셨네. 아하, 실베 각계증이 없으셔. 실베 각계증이 없으셔. 잠깐만, 각계증 한 개예요? 음, 실베 각계, 아니, 각계증이 한 개시면은 실베한테 각계증을 주세요. 카고라 각계증 주지 말고 실베 각계증 무조건.
보석 뽑기 해야죠. 해야 되는데 상황을 봐야죠. 상황을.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뽑기하면 안 돼. 풀스부터 다 찍어야 돼. 풀스 다 찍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보법 하시면 돼. 보법 하시면 돼. 응? 지금 각계증 제가 어 각계증 더 있어야 돼요 얘기했다고 갑자기 보석 보석 뽑기 하시면 안 돼요. 풀스 다 찍고 하셔야 해요. 풀스. 예? 당연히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예, 당연한 거 풀스 다 찍고 하셔야 돼. 그리고 어 지금 카구라는 솔직히 각성기가 각성 보석, 그러니까 각계증 없이 쓰면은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실용성이 떨어지긴 하죠, 솔직히. 근데 어쩔 수 없, 없죠. 뭐 여기서 뭐 카구라 빼고 넣을만한 애가 에이스 있으시다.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음, 카구라 안 쓸 거면은 여기서 에이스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카구라 각계증을 실베한테 주고 에이스 쓰고, 에이스 쓰는 거는 방덱 때문에 쓰는 거긴 한데 공덱 만나서도 괜찮아요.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딜이 우선 잘 들어가니까. 근데 보자. 그러면 아까 지금 계셨던 스킬, 아, 여기가 카구라였지. 카구라 어디 갔어? 카구라 없고 펫은 어떻게 되시지? 펫. 어, 리첼하고 할인하고 다 해놓으셨네. 그리고 어, 펫도 구상 펫하고 사항 펫. 구상 펫이 이제 좀 없, 어, 오 점 오 저기 뭐네. 오성인들. 구상 펫들 오성들. 십이 형지 도시나봐요. 쫄작은 십이 형지에서 하세요. 아직 펫들이 다 육성이 아니시니까 십이 형지 하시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바꿨으니까 이대로 한번 보죠. 자, 카구라 무조건 속공 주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골드 없다고 팔형지 돌지 마세요. 무조건 그냥 십이 형지 도세요. 골드, 그, 어차피, 어차피 돌다 보면은 또 돈은 쌓여요. 그 쓰는 게 많으시니까 소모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예? 펫을 그냥 계속 돌려서 써야죠. 펫을. 예. 펫 쓰는 게 좋습니다. 펫. 아니, 저기 봐. 저 펫작 하시는 게 좋아요. 십이 형지. 자, 부금, 부금 들자. 부금. 너무 썰렁하다. 부금 어디냐? 잠깐만요.
진정한 차이
여기 있다.
보여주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쓰면은, 지금 덱을 이렇게 쓰면은 테오가 앞에 가는 게 좋아요. 뭐 뒤에 가도 상관없긴 한데, 근데 실베가, 실베가 훨씬 뒷줄이 좋아요. 실베 뒷줄이 앞줄보다 확실히. 이제 삼 인기 팔라 안 맞아야 되고, 근데 이 덱을 쓰면은 약간 애매한 게 뭐냐면요, 원래 반격 일 순위가 카일이어야 돼요. 카일. 카일 쓰는 이유가 뭐예요? 삼 타 때 데미지 주려고 쓰는 거란 말이에요, 카일을. 근데 카일이 대-, 반격을 못해. 팔라가 반격 일 순위가 돼야 돼. 그래서 보통 저렇게 쓰면 카일을 잘 안 써요. 파-, 팔라노스 들어간 덱에서. 근데 지금 상위 덱에 팔라노스랑 카일 같이 쓰는 덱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 덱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팔라노스로 저거 할 거예요. 이거는 팔라노스가 무조건 선 반격 들어가고, 카일은 그냥 서 있는 용도? 저렇게 죽고 그냥 죽고 끝나 그냥 카일은. 자, 이걸 원래 캐리하는 게 실베스타가 캐리해야 돼요. 카이, 테오가 캐, 그가 이제 카일 대신 들어가는 게 뭐 에이스나 이게 들어가야죠. 지금 원래 이 게임은요, 실베가 캐리를 해야 돼요. 어떻게 캐리를 하냐? 각계증이 있는 실베가 이걸 캐리하는 거예요. 각계증이 있는 실, 저기 실베가 각계증으로 테오를 녹여요. 그런데 그 전에 팔라노스가 오 턴 한 번 넣어주면 바로 끝나는 거야. 지금 보면은 실베가 각계, 저 뭐야, 각성 스킬을 한 번도 못 썼죠. 차이야, 차이. 각계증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이거 엄청 커요. 각계증이 있냐 없냐 차이가. 지금 이거는 보자. 저쪽 헤이! 저 이겼다. 아, 오성불사 만들지도 않으셨네. 지금 그러면은 지금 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지금 방금 저거 소, 저기 소랄 있잖아요. 소랄. 소랄은 아까워, 아, 저거 되게 아까운 건데 저걸 안 했고 만약 불사로 가지고 있었으면은 지금 이거 오성불사 만들고 나서 또 만들 수 있는 게 생기겠죠. 뭐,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저렇게 해놨으니까. 예. 크리스탈이시니까. 아, 그리고 실결 아시죠? 칠월, 칠월 사일날. 예? 칠월 사일날 팔라노스 삼 호 예, 여기서 칠월 사일날 보, 드세요. 크리스탈 올라가셨으니까 이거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콘텐츠 상점에서 불사 이거 뽑으시고, 실결에서 뽑고, 그리고 무한의 탑 올라가셔서 뽑고. 근데 뭐 스마트는 얼마나 되셨나? 이십일 층. 좀, 좀만 더 열심히 하셔서 이십사 층 이상 정도, 이십사 층까지는 올라가 있으시네.
가로막는 스쿼드가 삼백 개 넘어갔군요.
삼백 개, 이거 뭐야? 치명타 확률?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이거 바꾸세요. 어, 이거 바꾸셔야 돼. 카구라는 상태 이상 면역으로 그냥 가면 돼요. 상태 이상 면역. 어? 지금 요즘에 많이 쓰는 아멜리아 있으니까 기절이나, 그리고 뭐 매직덱의 마비 이런 거로 바꾸셔야 돼요. 카구라.
이 검으로 적을 끊어낸다.
테오 잠재는 테오가, 테오는 매, 저기 뭐야, 매즈 저항을 안 해요. 예, 테오는. 왜? 테오는 어차피 불사되면은 상태상 면역이잖아. 그래서 테오는 길 쪽으로 가면서 이 지금 감전 있죠? 이 감전 효과를 쿨중으로 바꿔주세요. 쿨중. 쿨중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고, 실베. <coughs> 예, 실베 약공에 약공 공격 데미지는 아니에요. 왜? 실베스타가 양양 무기 끼지 않잖아요. 약공 데미지는 아니에요. 여기에서 약공 데미지 말고 차라리 공격을 데미지를 주고 싶으면 치명타 데미지를 쓰세요. 치명타 데미지가 좋고 훨씬 좋아요. 약공 데미지가 아닌 치명타 데미지. 예예. 근데 그거 안 쓰고 나는 뭐 매즈 쪽으로 하나 더 찍어줘도 돼요. 그러니까 기절 같은 거, 기절 마비, 즉사 이런 거. 그러니까 상황을 봐요. 매즈덱이 많아. 아, 즉사로 겁내 죽네? 그럼 즉사 찍어주시고, 뭐, 아, 방덱이 겁내 많은데, 아, 감전은 돼 있으니까 상관없고, 뭐, 매즈덱 만났는데 막 마비 걸리고 막 그래가 짜증난다 그러면 마비 찍어주셔도 되고, 예. 상태에서 면역 쪽으로 하고, 약공은 내비두시고, 약공은, 약공은 있어야 돼요. 아멜이요? 아멜, 근데 지금 이 덱에서 아멜을 쓰려면요, 실베 버려야 돼요.
아, 실베를 버려야 돼요. 예, 예, 예. 아, 지금 카톡 오셨네. 실베를 버려야 됩니다. 왜? 공격형 네 명이 있어야 상태 이상 면역이잖아요. 공격형 네 명, 네 명, 네 명. 근데 지금 공격형 네 명을 쓰려면 지금 이렇게 세 명 있고 하나가 뭐 실베가 빠지는 거 팔라가 빠져야 되는데, 요즘 보통 메타가 아시다시피 팔라노스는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게 낫나 그냥? 에이스 위에 놓고 카구라 그냥 각, 각계정 없이 그냥 카구라 놓든가 그러면. 그리고 카구라가 참 운 좋아가지고 각성게지 찰 때까지 버틴 다음에 각성기 한번 쓸 때 있으니까 이렇게 카구라. 솔직히 카일은 의미 없어. 카일은 카일은 의미 없어. 그리고 지금 카구라 이거 빼요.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각성 빼서 실베 줘요. 무조건. 실베가 훨씬 더 쓰-, 좋습니다. 각성 해가지고 무조건 실베 바로 줘요. 그러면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각, 야, 이 새끼 각계정 끼니까 아주 그냥 각성기를 미친듯이 써요. 이게 승률이 훨씬 더 올라갈 거예요. 확실히 올라가요. 확실히. 확실히 올라갑니다. 지금 승률보다 확실히 더 올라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